여러분 안녕하세요. 지표의 변화 마지막 시간입니다. 지표의 변화를 정리해 볼까요? 과학책 육십사에서 육십오 쪽, 실험 관찰은 삼십사에서 삼십칠 쪽입니다. 실험 관찰 칠십칠 쪽의 붙임딱지를 활용해요. 오늘의 학습 목표를 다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지표의 변화에 대한 개념을 정리해 봅시다. 오늘의 배움 순서입니다. 오늘은 먼저 지표의 변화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떠올리며 생각 그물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어요. 다음으로 마무리 문제를 풀면서 수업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활동 떠올리기입니다. 지표의 변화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떠올리며 생각 그물로 정리해 볼까요? 과학책 육십사에서 육십오 쪽을 보면서 떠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면서 실험 관찰 삼십사에서 삼십오 쪽에 생각 그물로 정리해주면 좋아요. 삼 단원 지표의 변화 단원에 들어가면서 먼저 흙은 어떤 과정을 통해 만들어지는지 알아보았어요. 얼음 설탕을 흔들기 전의 모습과 얼음 설탕을 넣고 흔든 후의 모습을 비교해보며 얼음 설탕의 크기가 작아지고 가루가 생긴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이를 통해 흙은 바위나 돌이 작게 부서진 알갱이와 생물이 썩어 생긴 물질들이 합쳐져서 만들어진다는 것을 배웠어요. 다음으로 운동장 흙과 화단 흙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알아보았어요. 운동장 흙은 알갱이의 크기가 크고 물이 빠르게 빠지는 반면 화단 흙은 알갱이의 크기가 운동장 흙에 비해서는 작은 편이고 부식물이 많아 식물이 잘 자란다고 했죠. 여기서 부식물이란 식물의 뿌리나 죽은 곤충, 나뭇잎 조각 등이 썩은 것을 말한다는 것도 배웠어요. 다음으로 흐르는 물은 땅 표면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알아보기 위해 흙 언덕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윗부분은 주로 흙이 깎이는 반면 아랫부분은 흙이 흘러내려 쌓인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흙이 깎인 곳을 살펴보면 침식작용이 활발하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침식작용이란 흐르는 물에 의해 지표의 바위나 돌, 흙 등이 깎여 나가는 것을 의미하죠. 그런가 하면 퇴적작용이란 흐르는 물에 의해 운반된 돌이나 흙이 쌓이는 것을 말한답니다. 이를 통해 흐르는 물은 바위나 돌, 흙 등을 깎아 낮은 곳으로 운반해 쌓아놓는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강과 바닷가 주변에는 어떤 지형이 있을지 알아보았어요. 강 주변의 모습을 살펴보니 강 상류에는 다음과 같이 침식작용이 활발해 지표를 깎는다는 걸 알 수 있었죠. 그런가 하면 강 하류는 다음과 같이 퇴적작용이 활발해 물질이 쌓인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이와 같은 강 주변 모습은 흐르는 물의 작용으로 오랜 시간에 걸쳐 조금씩 변한다는 걸 알 수 있었죠. 바닷가 주변의 모습은 침식작용이 만든 다음과 같은 지형들을 살펴보았어요. 바위에 구멍을 뚫거나 가파른 절벽을 만든다고 했죠. 그런가 하면 퇴적작용이 만든 지형도 있었어요. 이와 같이 모래 해변이나 갯벌을 만든다고 했었죠. 마찬가지로 바닷가 지형도 바닷물의 작용으로 오랜 시간에 걸쳐 조금씩 변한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 실험 관찰 삼십사에서 삼십오 쪽에 선생님과 함께 정리해 볼까요?
다음으로 영상을 잠시 멈추고 실험 관찰 삼십육에서 삼십칠 쪽의 단원 마무리 문제를 풀어주세요. 마무리 문제를 함께 확인해 볼까요? 먼저 실험 관찰 삼십육 쪽의 일 번입니다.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을 보기에서 골라 써 넣어 봅시다. 보기에는 흙, 지표, 침식작용, 퇴적작용이라는 말이 있네요. 일 번을 먼저 확인해 볼까요? 물이나 나무 뿌리 등에 의해 바위나 돌이 작게 부서진 알갱이와 생물이 썩어 생긴 물질들이 섞여 맞습니다. 흙이 만들어지죠. 이 번입니다. 이 지형은 바닷물의 맞아요. 침식작용으로 바위에 구멍이 생긴 모양이죠. 이 지형은 바위의 가운데 부분을 바닷물이 깎아서 만들어진 지형이랍니다. 이 번입니다. 오른쪽은 운동장 흙이 든 비커와 화단 흙이 든 비커에 물을 붓고 유리막대로 저은 뒤 잠시 놓아둔 모습입니다. 화단 흙에서 식물이 잘 자라는 까닭을 써봅시다.
네, 화단흙에는 물에 뜨는 부식물이 많아요. 부식물은 식물이 잘 자라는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화단흙에서 식물이 잘 자란답니다. 좋아요. 꼭 부식물이라는 말이 들어가주면 좋겠네요. 삼 번입니다. 흙 언덕 위쪽에서 물을 흘려보낼 때 흙이 이동하는 방향을 화살표로 나타내 봅시다. 네, 흐르는 물은 이렇게 높은 곳에 흙을 깎아 낮은 곳으로 운반해 쌓아놓죠. 실험에서 위쪽에 있었던 생모래가 아래쪽으로 이동했다는 것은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이동했다라는 것을 뒷받침해주는 사실이죠. 좋아요. 사 번입니다. 다음은 강과 바닷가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지형입니다. 이 중에서 침식작용보다 퇴적작용이 활발하여 만들어진 지형을 두 가지 고르시오. 네, 정답은 바로바로 이 번과 삼 번이죠. 맞아요. 이 번 지형은 강 하류의 모습이고 삼 번 지형은 모래 해변이니까 바닷물의 퇴적작용으로 모래가 쌓여서 만들어진 지형이네요. 일 번이나 사 번, 오 번은 침식작용이 활발해서 생긴 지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일 번의 지형은 강 상류에 있는 계곡이고 사 번과 오 번은 해식 절벽이니까 바닷물의 침식작용으로 만들어진 지형이네요. 오 번입니다. 오른쪽 사진을 보고 이야기하는 친구들의 대화에서 잘못 말한 친구를 찾아 바르게 알려주는 글을 써봅시다. 친구들의 대화를 함께 읽어볼까요? 수진, 땅이 마치 우리나라 모양처럼 생겼네. 정원, 이 지형은 강물이 흐르면서 만들어졌어. 처음에는 이런 모습이 아니었을 거야. 주원, 땅의 모습이 변한다고? 수진, 응, 흐르는 물은 땅을 깎기도 하고 모래나 흙을 운반하여 쌓기도 하거든. 주원, 그런데 이런 지형은 언제 만들어졌을까? 정원, 아마도 최근 몇 년 동안에 만들어졌을 거야. 흐르는 물은 지표를 매우 빠르게 변화시키거든. 몇 년 뒤에는 이곳의 모습이 지금과 크게 달라져 있을 거야.
네, 잘못 말한 친구는 누구일까요? 맞습니다. 정원이죠. 흐르는 물은 침식작용이나 퇴적작용과 같이 지표를 깎거나 여러 물질이 쌓여서 지표를 변화시키는 것은 맞아요. 하지만 이런 과정은 시간이 매우 오래 걸린다고 했었죠. 시간이 매우 오래 걸린다는 말이 들어가야겠네요. 여러분, 이번 단원도 배우느라 모두 모두 수고 많았어요. 우리 새로운 단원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